젊은 여성, 밤에 집에서 거울 앞에서 머리를 빗고 있다. 갑자기 불빛이 살짝 깜빡인다. 여성이 고개를 돌리며 방 안에 혼자임을 깨닫는다. 거울을 바라보지만 반사는 움직이지 않는다. 여성이 손을 들어 올리자 거울 속 반사가 늦게 반응한다. 여성이 깜짝 놀란다. 휴대폰을 꺼내어 비디오 녹화를 시작한다. 카메라로 바라보니 거울 속 반사가 뒤를 돌아 방의 어둠을 바라보고 있다. 여성이 두려움에 가득 차서 실제로 뒤를 돌아보지만 아무것도 없다. 그러나 카메라에는 여전히 그림자 같은 형체가 보인다. 반사가 이제 완전히 독립적으로 움직이며 미소를 지으며 거울 밖으로 나오려고 한다. 여성이 비명을 지르며 뒤로 물러난다. 거울이 금이 가기 시작한다. 여자의 반사가 손으로 유리를 깨고 안으로 손을 뻗는다.